안녕하세요. 서귀포시 양승철 소아청소년과 원장 양승철입니다. 오늘은 소아 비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비만의 정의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아 비만은 BMI라는 것을 사용하는데, BMI라는 것은 Body Mass Index라고 그래서 체질량 지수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이 BMI 수치가 85% 이상이 되게 되면 과체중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95%를 넘어가게 되면 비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99% 이상인 경우에는 고도 비만이라고 정의를 내리게 됩니다. 우리 소아 비만이 그럼 왜 위험하냐, 그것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릴 때는 커다란 질병이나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경우가 많지만, 그 시간이 경과되어서 초등학교 5학년, 6학년이 되면은 벌써 문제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가장 중요한 게 지방간이 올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아이들한테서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라고 하는데요. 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오게 되면 나중에 20년, 30년이 지난 후에 간경화라든가 간암으로 발달할 수 있는 소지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4분의 1 정도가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서 비만에 의한 소아 지방간은 굉장히 흔하기도 하고 앞으로 문제가 심각할 수 있기 때문에 고도 비만인 환자들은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항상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런 질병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당뇨병이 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비만에 의한 당뇨는 인슐린에 의한 저항성이 생김으로써 우리 몸이 혈당을 조절하지 못하는 그런 질환이 생기는 것입니다. 비만에 의해서 이 당뇨병이 유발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당뇨병은 무슨 문제를 발생시키느냐? 당뇨병은 그 자체가 무서운 것이 아니고 합병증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심각한 합병증으로는 첫 번째, 눈이 안 좋아져서 눈이 멀 수도 있게 되고, 그리고 신장에 염증을 일으켜서 신부전증을 일으켜서 투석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말초 혈관에 장애를 가져와서 괴사를 일으키게 되면 손가락, 발가락을 잘라야 되는 그런 무시무시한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 당뇨병은 면역성을 저하시킵니다. 똑같은 질병에 걸리더라도 아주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겁니다. 간단하게 코로나19에 감염이 된다거나 독감에 걸리더라도 사망까지 할 수도 있는 그런 아주 고위험 인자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고혈압이 올 수 있고요. 그리고 콜레스테롤이 높아지는 그런 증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당뇨, 고혈압, 그리고 고콜레스테롤이 오게 되면 결국 성인성 질환들이 생기게 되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심근경색증이나 뇌혈관에 문제가 생기는 중풍이나 뇌출혈 같은 게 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증상들이 언제 오냐면 30대 중후반에도 벌써 이런 증상들이 비만인 환자에는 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비만이 오게 되고 이런 합병증이 생기게 되면 성인이 되어서 삶의 질이 많이 떨어지게 되고 계속 아픈 상태로 관리를 계속 받고 병원을 다니는 그런 안 좋은 여건이 조성이 되기 때문에 비만은 초기에 관리를 잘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꼭 아셔야 되겠습니다. 비만은 굉장히 위험한 질병입니다. 두 번째로 비만 세포가 많아지면은 그 비만 세포에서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많이 형성이 되는데, 이 렙틴이라는 호르몬은 성조숙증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보통 성조숙증이라 그러면 여자에서는 만 8세, 그리고 남자에서는 만 9세에서 2차 성징이 나타나는 것을 얘기하게 되고요. 비만인 환자들은 성조숙증의 시기가 훨씬 빨리 앞당겨지기 때문에 성조숙증이 오게 되면은 그만큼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게 되고, 키가 자기가 자랄 수 있는 최대의 키만큼 자라지 못하고 빨리 끝나버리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뼈와 관절에 무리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운동에 제한을 받게 되고 성장 중인 관절에 지장을 주게 돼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만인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주변 친구들한테서 놀림을 받는 경우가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2차적으로 우울증이 오게 되고 그 우울증으로 인해서 다른 심각한 문제들이 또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비만의 진단과 비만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엄마 아빠들께서는 이렇게 비만이 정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그리고 비만은 질병이다. 그냥 놔두면 아기가 정말 30대나 40대 초반에 무서운 병이 생겨서 안 좋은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것을 꼭 인식을 하시고, 항상 이 비만은 치료의 대상이라는 것을 아시고 이 비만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처를 해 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비만의 치료 중에서 식이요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